감사합니다. 존경하는 각계 지도자 여러분, 우리는 지금 실로 역사의 중요한 현장에 우리 여기는 이 귀한 뜻깊은 예배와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남북이 분단된 지 69주년이 지나고 있지만 우리는 통일의 염원은 요원하기만 합니다. 그러나 분단된 동서독 양국은 한에 찬 베를린 장벽을 총 한 방 쏘지 않고 이제 하나가 되어서 우리는 마음 가운데 더욱 깊은 통한과 아픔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분단의 현장에 우리는 서서 그동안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소중한 생명을 바친 한국전 참전 군인들, 그리고 당시에 우리 국군들, 희생자와 그 영령, 가족들을 우리가 위로하고 아픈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회상합니다. 존경하는 여러분, 우리는 그동안 우리민족교류협회와 한반도 평화통일 국민문화제 이 조직을 통해서 통일운동을 확산해 왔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오늘 지금 이 자리에는 헤리티지 재단의 설립자이신 에드원 풀러 박사님과 여러 각계 지도자들, 또 한국 현장에 참전하고 계신, 같이 종군하고 계시는 지도자들, 수상자들이 같이 함께 참석하고 있습니다. 이 뜻깊은 오늘이 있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지금으로부터 우리민족교류협회와 한반도 평화통일 국민문화제 조직위원회가 주최하는 한반도 통일기원 한미 지도자 한반도 평화포럼 그 개회를 선언합니다.